자, 오늘 영상은 군주 스킬 중에 이 치명타 공격 스킬, 요 스킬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 지금 많이 잘못 쓰고 계실 거거든요. 이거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스티그마 블레이드라는 스킬을 쓰고 있어요. 이게 어떤 스킬이냐면은 치명타 터질 때 나가는 스킬이거든요. 영웅 스킬들 보시면은 그런 비슷한 스킬들 있잖아. 군주도 똑같이 있습니다. 이 치명타 공격 나갈 때 이 나가는 스킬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공격 계수가 190%예요. 근데 이제 전설 스킬 한번 볼게요. 전설 스킬 같은 경우는 이 플레임 스트라이크가 치명타 공격 스킬인데 86%밖에 안 됩니다. 데미지가 절반도 안 되는 거예요. 뭐 물론 이제 이 별에 따라서 데미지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아마 대부분 이 플레임 스트라이크는 광역기이기 때문에 이 스킬보다 약한 경우가 대부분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스티그마 블레이드를 좀 추천드리는 편이고, 이 플레임 스트라이크는 불속성 스킬인데 그러면 땅속성 잡을 때는 플레임 스트라이크가 더 셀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자, 지금은 희귀 스킬을 쓰고 있죠. 여기서 자, 테라드래곤을 잡아보겠습니다. 데미지를 보시면은 자, 이게 주황색으로 보이시죠? 7268. 이게 지금 치명타 공격 스킬이에요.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고요. 보시면은 데미지가 생각보다 잘 들어가요. 자, 이렇게 해서 대충 데미지가 라 정도 와서 끝나게 됩니다. 라 정도 와가지고 좀 데미지가 안 들어갈 때는 드까지도 들어가고 그러더라고. 근데 이건 좀 할 때마다 좀 다른 점은 좀 이해해 주시고, 자, 이제 여기서 문제점. 이 플레임 스트라이크를 쓰면 어떻게 되냐 한번 써볼게요. 이제 불속성이니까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보시면 이상하게 뭔가 이상한 거 안 느껴지시나요? 주황 색깔 글씨가 안 뜨고 있죠? 이게 크리가 안 터져서 그런 건가? 그래서 이거를 여러 번 해봤습니다. 한 20번 정도 해본 것 같아. 근데 결론적으로 한 번도 뜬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단 한 번도. 저는 그래서 이걸 어떻게 결론을 내렸냐. 이건 발동이 안 된다. 이 스킬은 지금 발동이 안 되고 있는 거다. 이거 아니면 설명이 안 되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이 파톰 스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봐도 보여요. 이게 안 보일 수가 없어. 근데 지금 보스를 잡을 때는 볼 수가 없죠. 계속. 다시 한번 보셔도 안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절대 안 나오죠? 근데 다른 스킬을 쓰면은 분명히 데미지도 뜨고 소리가 들려요. 소리가. 희귀 스킬을 써볼게요. 자, 소리를 키워서 잘 들어보시면은, 자, 소리 들리시죠? 지금? 벼락 소리? 들리시죠? 이런 소리가 나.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결론적으로. 이 스킬은 발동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어요. 어떤 특정 상황에 제가 지금 걸려가지고 안 들어갈 수 있기는 하겠지만 어찌됐건 가끔씩 버그로 안 들어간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안 들어가는 게 끝이 아니라 데미지 자체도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보시면은 9229, 이게 지금 일반 몬스터한테 들어가는 이 스킬 데미지거든요. 이 플레임 스트라이크를 끼게 되면은 6487밖에 안 들어갑니다. 확실히 개수만큼 데미지가 덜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결국에는 광역기가 의미 있는 거는 이렇게 일반 몹을 잡을 때 뿐이고, 이제 결국에는 보스를 미는 게 가장 중요한 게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것보다는, 이 전설 스킬보다는 희귀가 좋다는 거예요. 영웅 스킬은 어떤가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영웅 스킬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더 약해요. 이것도 이제 광역이기 때문에 사실상 보스 미는 데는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 스티그마 블레이드를 무조건적으로 쓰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이제 패치가 돼서 이 플레임 스트라이크가 제대로 들어간다 하면은 이제 땅 속성에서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이게 속성 데미지 뻥튀기가 엄청 나가지고 이제 나중에 완전히 막혀가지고 일반 필드 사냥을 돌려야 될 때는 당연히 전설 스킬로 바꾸면 되겠죠. 자, 이제 추가적으로 군주 스킬 자세한 부분들은 제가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이제 이거는 이 다음 영상에 올라갈 테니까 다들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